다정하게 식사를 하고 있는 모자. 그때 첫째 딸이 들어오는데
엄마, 수혁아.
누나.
응, 나야.
네 멋대로 가난한 시골 남자한테 시집갈 땐 언제고 여긴 왜 왔어?
그러게 말이야. 아직도 이렇게 궁상맞게 하고 다녀?
엄마, 나 배고파요.
배고파도 은지 네 몫은 없다. 당장 나가. 난 너 같은 딸 둔 적 없어.
엄마, 저 이혼했어요. 갈 데도 없고 3일 동안 아무것도 못 먹었어요.
그러니까 그때 내가 부잣집 아들이랑 결혼하라 했을 때 말 들었으면 됐잖니? 더 이상 집안 망신 주지 말고 나가. 이웃들이 보면 내 체면은 어떡하니?
그때 쓰러지는 은지.
쇼하지 말고 빨리 일어나.
엄마, 제발요.
엄마, 안 되겠어요. 그냥 뭐라도 좀 먹여요.
됐어. 내가 분명히 말했지. 넌 부잣집에 시집가서 우리 집안을 먹여 살려야 한다고. 내 말 안 듣더니 꼴 좋다.
엄마, 비록 내가 엄마 친딸은 아니지만 난 늘 엄마를 친엄마로 생각했어요. 가족들이 보고 싶어서 3년 만에 큰맘 먹고 왔는데 너무한 거 아니에요?
좋아. 네가 돈 있으면 우린 친남매고 돈 없으면 그냥 남이야. 돈 없어? 그럼 당장 꺼져.
그래, 우리 아들 잘한다. 어서 나가.
알았어요. 갈게요.
잠깐, 이 쓰레기 같은 짐도 당장 가져가.
짐을 챙기던 그때
사장님, 근데 옷차림이 왜 이러세요?
장비서. 그럴 일이 좀 있어서.
사장님이 가족에게 드린다고 하신 20억 계좌에 준비해 두었습니다.
모자는 나가려는 은지를 급하게 붙잡는데
누나, 내가 제일 사랑하는 우리 누나. 그동안 어떻게 지낸 거야? 아까 그렇게 입고 와서 우리가 오해했잖아.
이거나 아까는 당장 꺼지라며? 이번에 온 건 장난삼아 깜짝 놀라게 해주려던 거였어. 그런데 나한테 어떻게 이럴 수가 있어?
누나, 장난이었어? 엄마랑 나도 장난한 거야.
그래, 그래. 우리 딸 배고프지? 엄마가 맛있는 거 해줄게.
그런데 누나, 아까 비서가 말한 20억 우리 주는 거야?
그럴 리가. 원래는 그 20억으로 가족이 함께 지낼 건물 하나 사줄 생각이었어. 그런데 생각해보니 내가 바보였어.
아유, 우리 딸 화났어?
그만하세요. 두 사람의 진짜 모습을 오늘 똑똑히 봤어요. 잘 사세요.
그녀의 선택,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